자, 16점.
출발. 저거 안 해도 되는데. 아싸.
오? 뭐야? 오? 박아라, 박아라! 박았다. 박고 하나.
오른세 개. 오? 오?
와.
오?
아이고야.
태우!
차 빼세요, 조태현님, 차 빼세요.
태우야!
김재봉님 준비됐습니까?
태우.
이빨 쳐도 돼요?
와.
애매하게 세게 쳤다. 아, 연습하지 마세요, 거기 바닥에서. 아, 다 왔어요. 아, 두 번 다 왔습니다.
자, 문수강.
네.
자, 여기서부터 채점.
아, 늦었다. 안전하게 가겠어. 이거 뭐 쳐, 두번 빼고 쳐야 되는데, 씨. 내가
성민이.
태우 형님 14개. 오! 요, 3개. 너무 천천히 가는 거 아닙니까, 지금? 경고. 두 개. 두 개. 아, 너무 천천히 가는 감이 있는데, 두 개. 경고, 경고.
우와. 우와.
하나. 아, 두 개 치고 하나. 한 개. 원래 16개 치고 2점.
명주 헌서이. 여기부터. 우와.
두 개 치고 좋네요. 하나. 자, 14점. 14점이 4명이네, 지금. 수빈이.
누가 본 거예요?
바디 전복시켜라. 네? 자, 터치 한번 하고. 바디 조지라, 그만. 잘 타고 있어, 수빈아.
오.
바디 상해도 된다. 잘하고 있어. 나랑 비슷해. 내 쳐줄게, 하나 쳐줄게. 자, 7점. 노기어 준비하세요. 빨리, 빨리, 빨리 준비해라. 지금 VR 시간이 어딨노, 지금.
뭐 하고 싶은 말 없나?
망했습니다. 연습 못해서.
<laughs> 자, 여기서부터. 오, 오,
아.
오이, 뭔데?
깔끔한데. 요, 다 같이.
오,
1등 하겠네, 1등 하겠네, 1등 하겠네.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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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아!
16점으로 마무리합니다.
정영목 씨.
출발. 오, 과격한데? 트로트 과격한데? 오!
오.
빡세졌어. 못 참겠어.
야, 모터 조져야 그냥 조져 그냥.
모터 조절도 돼. 하나, 두 개.
자, 9점으로 마무리합니다. 다시 돌아가서 다시 시작하세요. 어떻게 보면 연목수가 제일 유리하다.
오. 오.
아, 준비하고 하나. 그러면 하나. 그 다음 수길이 준비하고.
자, 다시 기. 와.
이렇게 보면 경고. 앞으로 이렇게 보면 경고야.
2라운드.
이제부터 7점 하면 돼.
점수는 여기부터. 오. 2개. 오.
아라이. 자, 8점으로 마무리합니다.
선성이. 우와. 우와.
2개. 2개. 아, 3개. 3개. 아, 16점으로 마무리.
16. 명줄. 명줄 긴장했다, 지금. <laughs> 명줄 긴장했다.
형님 저 어렵답니다.
뭐가 어려워, 이씨.
형님 저 어렵대요.
자, 12점으로 마무리.
니.
어쩔 되는 건 네 복이다. 어쩔 수 없다. 호형님을 원망해라.
성민이.
재고했나, 근데, 재고이.
아직 안 했어. 14점으로 마무리. 아, 정신이 없다. 씨.
두 개, 네 개, 여섯 개,
아, 그 바디가 너무 짧다, 뒤에. 수일아.
여덟 개,
저 형님이 쓰던 바지 아니? 내가 쓰던 바지에서 넘어가서 넘어가서 넘어가지.
우와, 세 개, 11,
역사 깊은 바지야 저거.
12, 13,
아, 내가 맨 처음에 백모니. 아유!
14.
재건 형님.
재고이.
저 바지, 저 차 겐세이.
하나,
내가 놔뒀네.
셋, 넷, 다섯.
좋아요. 10개. 어우, 13개. 어우, 15개. 와.
오!
오! 고태훈님 축하드립니다.
자, 고태우.
마오라 조자 형님, 마오라 조자. <laughs>
마오라 욕심 나지 말고 괜찮아.
마오라 조자.
두 개, 두 개. 자, 좋아. 4개. 6개. 8개.
몰라, 독보적이다.
마오라 가라. 아, 젠장. 11개. 마오라 가라.
오.
마오라. 13개. 마오라 가라. 14개.
어. 아, 안녕.
출발하세요. 허야! 허야!
야.
허야!
네.
오, 다 한 것 같은데 좀 전에.
여섯.
와. 점수 갱신을 글렀다. 금방 굴려요.
여덟. 11.
못해 다쳐도 안 돼. 가고.
12.
아! 조졌고.
뭐 14점이야?
정령 14점입니까?
네, 그렇습니다.
<laughs> 점수 찍어 가야 돼, 이제 점수. 자, 다 피곤해 보인다. <laughs> 이벤트 안 피곤하니까 다 피곤해 보인다. <laughs> 피곤했어. 아, 피곤하다. 억수로 피곤하다. <laughs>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안 했어, 안 했으면 내려가는 거야.
내려가. 1등 하라 했잖아.
가위바위보!
밑에 내려가면 7등이야, 7등.
아, 14점 한 명 더 있구나. 명준이도 있구나.
다시.
다시. 한 명 내려갔고.
다시 해야 돼. 똑똑 아니에요.
명준이도 다시 해야 되네. 성민아 다시 해야 된다, 야.
야, 14점 왜 이리 많아?
14점이 너무 많다. 두 명이 내려가야 된다. 다시 하자. 태우 형까지 다시.
아니지, 다 같이 해야지.
다시 하자고 그러니까. 두 명이 내려갑니다. 두 명이.
배터리 미쳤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와.
이겨는 못해. <laughs> 이겨는 못해.
아, 깃발 치기 어렵더만은, 씨. 잠깐, 깃발 몇 개인데? 16점 나오면 몇 개 쳐야 되는데.
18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 21점이구나.
21개. 와, 저 치기 어려운데.
자, 이거랑 찍어 놓으이소.